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유틸렉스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업체는 카티 치료제를 개발하는 걸로 지금 시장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카티 치료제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투자자들의 묻지마 매수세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바이오 업체들은 지금 현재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시중 금리가 오르면서 시장에서 자금을 구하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유틸렉스 같은 경우도 시장에서는 이 라이센스 아웃도 하고 나름대로 연구개발 능력이 있는 회사로 알려져 있지만, 뭐 논문을 발표한다든가 뭐 어떠한 특허를 취득하다든가 하는 게 수익과 연결되지 못하면 지금같이 외부에서 자금을 유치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굉장히 risky한 회사가 되는 거죠. 여기다가 공동대표이사로 삼성 멀티캠퍼스 대표를 역임하고 나름대로 사업에 대한 수완이 있는 분을 모셔왔는데, 이런 이 알앤디 쪽이 아닌 사업 쪽에 관련된 부분이 한 일 년에 한 번씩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안정적으로 이 권병세 창업자가 갖고 있는 연구 인력들의 연구 파워 또 스킬 이런 것들을 이용한 수익 사업화를 제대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직은 시장에서 의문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난 이 년 동안 시중금리가 계속 오를 때 계속 흘러내렸죠. 이거는 이 유틸렉스뿐만 아니라 다른 바이오 업체들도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자체 사업으로 수익을 못 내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을 수혈받아야만 회사가 계속기업 가치를 가질 수 있는데, 지금은 이 기준, 기준금리가 오르면서 시장 금리가 올라, 올라가고 그러면서 외부에서 이 유상증자나 뭐 전환사채 같은 외부 자금을 차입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죠. 그나, 그나마 유틸렉스는 이천이십이 년에 한 오백억 정도의 자금을 미리 마련을 해서 지금 현재는 그 리스크를 조금 좀 부담을 좀 덜하면서 넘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유틸렉스는 지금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시장에서 관심이 많은 건 카티 치료제입니다. 이 카티 치료제가 아직은 뭐 비임상이나 임상을 신청하는 그 정도 단계에 머물고 있지만, 이 전 세계적으로 카티 치료제에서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이 카티 치료제에 대한 임상 후보 물질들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시장 내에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예.
자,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현재 라이센스 아웃을 하거나 해서 일단 수익화를 보여줬던 그런 그 항체 치료제나 이런 파이프라인들이 있습니다. 이 파이프라인들은 그 임상 일상 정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이 성공에 대해서 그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보다는 아직은 초기 단계라고 보는 시각들이 많죠. 그리고 라이센스 아웃에 있어서도 이게 전임상이냐 임상 일상이냐에 따라서 또 임상의 그 진척 전도에 따라 정도에 따라서 이 라이센스 아웃의 계약금과 또 milestone이 달라집니다. 그런 면에서 이 굉장히 좀 일찍 이런 라이센스 아웃을 한 게 좀 문제가 되고 있죠. 왜냐면 문제가 됐다기보다는 이 가치를, 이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한 가치를 낮게 평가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항체 치료제 분야에 대해서는 뭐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에도 매출을 일부 발생을 시키긴 했지만 워낙 적은 양이기 때문에 그 매출이라고 부르기도 남사스러운 수준이죠. 그래서 지금 지난 삼 분기 기준으로 지금 실적을 놓고 봤을 때 지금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 일억 이천오백 정도밖에 매출을 못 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risky하다는 것을 이 회사가 보여주고 숫자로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지금 현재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만 해도 지난 삼 분기가 일억 이천오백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거기다 분기 순손실은 이백십억이나 나왔고, 이런 구조로는 외부에서 자금을 계속 차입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수요를 받기 전에는 계속 기업 가치를 갖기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는 거죠. 자, 이 회사의 최대주는 권병세 박사고 이쪽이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이십일 점 칠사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유상증자나 전환사채 등을 발행할 때 기존 주주들의 지분은 계속 그 희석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신호입니다. 이거는 투자자로서 이 회사가 자체적인 기술로 돈을 벌지 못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회사가 벌써 오 년 동안, 거의 오 년 동안 영업 손실을 보고 있다는 사실은 관리 종목 지정 사유가 발생할 수 있다는 리스크를 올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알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런데 유틸렉스뿐만 아니라 어느 회사든 항상 이 정기 주총을 하는 삼월달 이전에 신규, 그러니까 이 전년도 실적은 뭐 실적은 볼 것도 없고, 그 십이월 달과 삼월달 정기주총 이 사이에 어떻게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호재성 재료들을 많이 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유틸렉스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서 며칠에 한 번씩 그 공시를 할 정도로 호재성 재료들을 시장에 많이 내놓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능하면 요번 임상, 요번에 주총 때 나름대로 주주들에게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이를 기반으로 유상증자를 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유틸렉스는 외부에서 자금을 차입할 수 없는 그 어려운 상황에 걸려 있기 때문에 특히 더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특히나 이 사업을 위해 공동대표에서 데려오신 분들이 자기 역할들을 제대로 못 해주고 말 그대로 이제 연봉만 까먹고 있는, 그나마도 적자를 보고 있는 회사인데 그분들 몸값이 굉장히 비쌉니다. 지난번에 했던 분도 일 년도 못 넘기고 그만두셨고, 요번에 오신 분도 요번 주총까지 해서 살아남아 계실지 좀 의문이 들긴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유틸렉스도 그렇고 다른 바이오 업체들도 어떠한 논문을 쓰고 어떠한 특허를 내고 하는 것보다 지금 연구개발하고 있는 것들의 해외 유명 다국적 제약사나 이런 쪽에 높은 계약금을 받고 또 milestone에서 유리한 조건으로 라이센스 아웃 계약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그것 외에는 돈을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현재 금리 인하를 올해 중에 하겠다라고 말은 나오지만 이게 금리 인하를 하기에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쉽사리 금리 인하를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물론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서 한꺼번에 많이 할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이십오 basis point씩 한다면 우리 바이오 업체들이 시장을 통해서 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 정도가 되려면 최소한 못해도 여섯 번 정도 그 금리 인하를 하고 그를 통해서 시장에서 어느 정도 낮아진 금리에 그 시장에 있는 그 유동성을 빨아들일 수 있을 텐데 그게 쉽지 않은 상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삼월 달까지 바이오 업종들이 호재성 재료가 나와서 주가가 오른다면 아마 팔 개를 그나마 이제 비싸게 팔 개를 준다고 생각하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잘 기억해 주셨다가 주총 전까지 움직임을 잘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